안녕하세요. 우리 함께 여기 기예무단의 유래형. 안녕하세요. 박희량입니다. 자 오늘의 시작은 저희 기예무단의 최수지 단원이 처음에 시작문을 열어 주었습니다. 여러분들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하늘 아래 는 말로 는 담지 못할 저강 처럼 깊은내맘이있 어, 모든 것이 말라 버린다 해도, 강은깊고깊 다지. 지친 뒷모습 을 시린 그 한숨 을 모든, 很灵格。<noise> <noise> 시평선 너. みんなへ。